저거 언제 한번 포슈트 입고 해볼까? 바닷가 가서 찍으면 되잖아. 강풍 존나 부니까. 낚시하러 가가지고 한번 찍어도 되겠는데? 그러니까 야, 아니 요즘 방파제에서 뭐가 나오냐면 여러분들 무늬 오징어가 나와요. 무늬 오징어. 무늬 오징어라고 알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씨. <laughs> 아니 저거 진짜잖아 저거는. <laughs> 아, 뭐 어쨌든 간에 토탈 3,800원 영상 후원 감사합니다. Thanks for your donate. Thank you 고마워요. 아무튼 이거 나도 뭐 좀 보여주자. <laughs> 환장하겠네 씨. 진짜 강풍이잖아 저거는. 아무튼 요즘 지금 무늬오징어가 철이라서 이제 무늬오징어 올란다는 말이야. 그래서 어차피 무늬오징어를 잡으려면 낮에 가는 게 아니고 밤낚시를 해야 돼. 밤낚시. 결국엔 밤낚시를 해야 되는데 밤에는 보는 눈이 없어. 보는 눈이 없어. 얘들아, 밤엔 다 처자러 가지. 누가 낚시하러 가겠냐. 진짜 낚시 미친 새끼들만 그 낚시하러 가지. 한번 봐봐. 낚시에 미친 새끼들만 낚시를 하러 가는데 무늬오징어를 잡으러 가는 김에 이제 저거를 이제 뭐 바닷바람 불면 이제 대가리 팍팍 날아다니. 여기서 그 뭐야 빛이 좀 빡세게 들어오고 여기 사람들 많이 안 온단 말이야. 멀어서. 여기 멀어가지고 사람들 많이 안 와가지고 <laughs> 여기서 그 하나 그 한 다음에 그 하면 되겠지 뭐.